원점 대칭인 두 함수로 정의된 fx에 대해서 변수, 구간이 변수죠. 이 범위에서는 k에서 최대, 또한 이 범위에서는 여기에서 최소를 갖는다. 최소. 구간 크기가 1이라는 것을 생각해야 되고요. 지금 원점 대칭인 이 함수를 표현을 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드는 생각이 뭐냐면 근과 근 사이 이 간격이 3분의 t예요. 물론 여기도 3분의 t고요. 그런데 이 구간 크기가 1이죠. 그러니 근과 근 사이의 간격, 근과 근 사이의 간격이 구간의 크기보다 클 때는 어떨까? 결국 얘네들이 이 대칭이 될 텐데, 그럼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여기가 k-1이고 여기가 k가 된다든지, 같은 함수값 대칭이 되는 이 구간의 크기가 1이니까 근과 근 사이 간격보단 작은 데서 같은 함수값이 나오겠죠. 여기도 뭐 마찬가지일 거고요. 이쪽에서도 마찬가지가 될 것이다. 자, 어찌되었든 이 관계에서 이제 판단을 해야 될 부분, 첫 번째로 최대값 얘기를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생각하세요. 뭐 k-에서 k가 이렇게 쭉 계속 간다고 합시다. 계속 가다가 이렇게 딱 돼요. 같아져요, 이 순간. 그리고 나서 이 순간부터 이제 이때 k인 거죠. k일 때 쭉 가서 대략적으로 한 k-2쯤 있고 k가 요쯤 있는 상황까지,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k가 최대가 됐죠. 그런데 만약에 이제 이게 넘어갔어요. K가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넘어가면 이제 k에서 최대가 아니라 요 봉우리 극대에서 최대가 되니까, 아, 그러면 k는 여기에서 여기까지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지금 k 이때는 언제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6분의 t고 요 구간 크기가 1이면서 정확하게 대칭이 될 때이니까 마이너스 6분의 t로부터 2분의 1만큼 간 이 지점에 k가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서 요때까지입니다. 이때까지가 k가 최대일 때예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만약에 이 k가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최대는 k에서가 아니라 6분의 t에서가 되기 때문에 안 된다. 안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나조건을 만족시켜야겠는데, 나조건에서는 k 플러스 1에서 최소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뭐 k에서 k 플러스 1 쭉 하다가 요 순간이죠. 요 순간까지죠. 즉 k 플러스 1이 마이너스 6분의 t의 왼쪽에 있거나, 근데 이제 넘어가 버리면 최소가 k 플러스 1때가 아니라 마이너스 6분의 t에서가 되니까 바뀌게 되니까 그러니까 구간의 끝 지점에서 최소가 되게 돼야 되니까 요때까지다. 그래서 k 플러스 1이 이쪽에 왼쪽에 있을 때, 그리고 또 이제 언제일까요? 또 언제일 거냐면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뭐 k 플러스 1이 여기 있고 뭐 이러면 뭐 특별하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요. 근데 이제 어디 지점이냐면, 자, 예를 들어서 k 플러스 1이 있고 k가 이렇게 있었다 칩시다. 그러면 이때는 이렇게 됐겠죠. K일 때도 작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둘이 같아지는 k 플러스 1과 k일 때와 k 플러스 1 때 같아지다가 이 순간 이후부터는 이제 k 플러스 1에서, 즉 이 지점 이후에서부터, 그럼 이 지점은 어떤 지점이냐면 6분의 t로부터 2분의 1만큼 간 거, 요때인 거죠. 자, 물론 계산의 중심에서는 얘를 깔아놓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것을 표현을 해보면, 자, 표현을 해보면 일단 마이너스 6분의 t 플러스 2분의 1 이상, 그 다음에 6분의 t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대충 봐도 꽤 멀리 가고요. 그 다음 이거는 6분의 t 빼기 2분의 1, 그렇죠? 6분의 t 빼기 2분의 1이 되겠네요. 여기 6분의 t 빼기 2분의 1. 그러면서 겹치는 범위는 요 범위가 되고, 이때 결국 이 범위에서 최소값은 얘입니다. 얘예요. 6분의 t 빼기 2분의 1이 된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케이스를 잡았습니다. 이제 두 번째 케이스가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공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두 번째 케이스는 근 사이의 간격이잖아요. 근 사이의 간격이 1보다 작을 때일 겁니다. 그러면 이게 같은 함수값을 가질 때 대칭이 되는 거죠. 얘보다 좀 더 위쪽 이런 식으로 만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만날 거고, 또 이쪽에서도 마찬가지겠다. 자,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이 어떤지에 대한 생각을 좀 해야겠다라는 게 첫 번째 생각이에요. 첫 번째, 이 지점을 구하는 것을 첫 번째 생각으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생각. 자, 그러면 첫 번째 생각을 하려면 지금 이 함수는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tx인데요. 그 함수가 지금 얘는 이 함수가 함수를 잘 보면 3x제곱 플러스 tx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3x제곱 플러스 tx의 마이너스 6분의 t에서의 함수값을 써야 돼요. 마이너스 6분의 t에서의 함수값이 필요하다.
그래서 표현을 해보면 이게 마이너스 12분의 t제곱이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넘겨주고 이거 계산이 조금 복잡합니다. 여기서 이제 x 값을 구해보면 이제 얘를 구하는 거예요. 얘를 구하는 건데 36분의 6t 플러스 66에 30, 66, 37, 루트 72 잖아요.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자, 이름을 좀 매겨볼까요? 이 점을 A라고 잡고 여기를 이제 B라고 잡아서 AB의 길이를 따져본다면, AB의 길이를 따져본다면 이게 결국 이렇게 되겠네요. 6분의 t가 하나 더 붙으니까 6분의 2t가 될 거예요. 그래서 6분의 2t, 6분의 2t, 6분의 루트 2t. 자, 이렇게 될 텐데, 자, 이렇게 될 텐데, t가 문제에 보면은 이렇게 나왔어요. 이제 씁니다. 6-3루트 2 이상이래요. T가 6-3루트 2 이상이랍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길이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면 6, 2, 12 얘가 되고, 즉 1 이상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이 1 이상이란 걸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따질 때, 뭔가를 파악할 때 이렇게 되는 상황, 또 뭐 이렇게 되는 상황을 파악을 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생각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생각을 해야 되는데, 두 번째 생각을 한다라는 것은 여기가 k-1이고 여기가 k일 때, 이제 물론 뭐 마이너스 6분의 t에 대해 대칭이 되긴 하지만 이때의 k를 빨리 찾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k-1 이 함수식이죠. 3의 자, 이 점에서 함수값입니다. 그럼 여기는 어떤 함수였더라? 이 함수가 이 함수였죠. 이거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tx의 k에서 같을 때를 빨리 찾아야 된다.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해주면요. 정리를 해주면 여기가 이렇게 되고, 이때 이제 k 값을 구합니다. K 값을 구하면 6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9가 되는데, 여기서 t가 아까 3보다 작다고 그랬죠. T가 3보다 작다고 그랬으니까 여기 값은 3보다 작을 거예요. 3보다 작을 겁니다. 지금 여기는 6분의 t고요. 그래서 이때의 k, 2번 상황에서 지금 2번 상황 하는 거죠. 이때의 k는, 요때의 k는 6분의 3 빼기 이렇게 돼야 됩니다. 여기가 6분의 t이기 때문에, 그렇죠? 플러스가 돼버리면 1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얘가 6분의 t보다 큰 상황이 생겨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의 k는 이거다. 지금 문제를 다시 한번 또 봐서 k에서 최대를 갖는다고 했으니까 이런 거죠. 여기가 k고 여기가 k-1이에요. 그럼 이제 계속 커지면서 이때까지 이렇게 해서 이때가 k 이제 최대가 되는 건데, 넘어가 버리면은 이 점에 이제 k에서가 최대가 아니라 극대에서 최대가 되니까 아, 결국 이 범위에 k가 놓여야겠구나. 즉 2번 상황에서 6분의 3 마이너스 루트 6t 마이너스 9 이상, 그 다음에 k가 6분의 t 이하일 때, 이때의 조건 가를 만족시킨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제는 k 플러스 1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이거를 표현해야죠. 자, 그것을 표현하려면 이제 3번 상황이 필요합니다. 여기 이때가 k고요. 이때가 k 플러스 1이 되는 상황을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3번 상황. 3번 상황은 이제 거의 비슷하긴 한데 이게 k-1이 k로 바뀌는 거죠. 3k tk 그리고 마이너스 3에 k 플러스 1의 제곱 t에 k 플러스 1. 자, 이거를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정리를 하고요. 근의 공식을 한 다음에 또 선택을 해야 되는데 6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6t 빼기 3. 왜냐면 이게 지금 3보다 작기 때문에 여기가 플러스가 안 돼버리면 이 지점이 이 지점으로 가버려요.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6분의 t니까. 그러니까 얘보다는 오른쪽에 있어야 되니까 k가요. 그러면 이제 k 플러스 1은 이렇게 되는 거죠. K 플러스 1은 여기서 이제 정리를 어느 정도 할 수 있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는 k 플러스 1이 얘로부터 1만큼 더 더해진, 즉 k 플러스 1이 6분의 3 플러스 루트 6t 마이너스 3 이상 이때가 되든지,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이렇게 가니까 k 플러스 1에서 최소가 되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남는 게 뭐지? 뭐 달라지지 않는 부분인데 이런 거죠. K 플러스 1이 여기 때까지죠. 여기 넘어가면 안 됩니다. 넘어가면 여기 최소가 되니까. 그래서 k 플러스 1이 마이너스 6분의 t 왼쪽에 있든지, 그죠? 이거 왼쪽에 있든지 아니면 이 지점의 오른쪽에 있든지 1대2다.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이제 2번, 3번은 한 그래프에다 표현을 해야 되는데, 자, 이제 가조건으로 나왔던 거죠. 가조건의 결과고요. 그 다음에 나조건의 결과로서 이렇게 나온 건데, 요거는 뭐 워낙 왼쪽에 있으니까 큰 의미가 없고, 이 녀석과 이 녀석의 비교가 좀 필요할 텐데요. 지금 이 부분은 3보다 작아요. 그러니까 여기 음수예요. 자, 근데 얘가 3보다 작으니까 얘는 양수죠. 그래서 얘가 얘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겹치는 부위는 그냥 여기가 되면서 결국 최소값은 얘가 되죠. 그래서 이때의 최소값은 6분의 3 빼기 6t 빼기 9가 t가 3보다 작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T가 3보다 작기 때문에, t가 3보다 작기 때문에 6t 빼기 9는 결과적으로 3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라서, 그래서 여기서 결판 났다. 최소값은 얘다. 이제 구간에 맞춰서 적분을 하면 됩니다. 계산만 하면 되죠. 그냥 계산법 정도로만 표현을 해본다고 치면 결국 이게 이제 3에서고, 그 다음에 integral 2에서 3까지는 gt가 아까 뭐였죠? Gt가 여기 써놔야겠다. 6분의 t 빼기 2분의 1이기 때문에 6gt 하게 되면 2분의 1이었나 3분의 1이었나 2분의 1. 그럼 6gt, 자, 2와 3, 2와 3. 아, 여기구나. 요 범위에서 가야 되니까 gt가 지금 얘였죠. 예. 그럼 6gt를 하게 되면 3 빼기 루트 6t 마이너스 9. 여기가 6gt예요. 6gt. 거기다가 3을 빼라고 했네요. 그리고 제곱까지 하랍니다. 이렇게 제곱까지 하라고 했고, 그 다음에 3에서 4까지는 6gt를 하게 되면 t 빼기 3. 그럼 t 빼기 6이 되겠죠.
t 빼기 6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이제 3하고 2에서 3까지 6t 빼기 9를 그냥 계산하면 되고요. 그 다음 옆에는 3 한 다음에 3에서 4까지. 자, 이러면 얘는 3의 t제곱, 그러니까 9 빼기 4 빼기 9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평행이동 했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는. 그러면은 0에서 1까지 t 빼기 3의 제곱. 그러면 여기 계산은 뭐라고 계산해야 되나? 뭐 어떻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3분의 사라지면서 3분의가 사라지면서 이렇게 되겠네요. 세제곱 0에서 1까지. 그러면 1일 때가 마이너스 8, 0일 때가 플러스 27. 그래서 얘는 19가 되고 얘는 18이 됩니다. 그래서 37이라고 마무리 지면 되는 문제입니다.